2023년 9월 24일 일요일 오후 12시 반입니다. <clears throat> 집사람이 아프다고 뭐 어깨도 아프고 뭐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다 아프다 그래가지고 한의원에 가요. 한의원. 일요일 날도 한의원 하는 데 있어요. 한의원 가고 있습니다. 한의원. <clears throat> 바람이 이거 시원한 바람이 부네요. 이쪽으로 가니까. 2단 놓고 슬슬 갑니다. 꽉 잡아. 길이 나쁜데 꽉 잡고 가야지. 이게 인도가 아주 여기는 더 엉터리로 깔았어요. 울퉁불퉁 그냥 울퉁불퉁. 이 수평이 안 맞아요. 수평이. 예. 이렇게 이걸 돈을 받아 먹었으니 아유. 아유, 저기는 완전히 폭포를 저렇게 틀어놨네요. 저기. 저쪽에 폭포 보이나? 저렇게 폭포를 저렇게 막 딱 공원에 틀어놨네요. 그래서 영상을 적고 가겠습니다.